마가복음 9장 37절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누구든지 이와 같은 어린아이 중 하나를 내 이름으로 영접하여 내 이름을 위하여 영접하게 되면, 조금 다르네요. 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린아이 하나를 예수님 이름으로 영접하고 섬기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큰 자가 되기 위해선 어린아이를 섬기는 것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이 부분에서 디폴트 동사를 사용하면서 자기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타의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가 그러면 성경이라고 이야기해도 문제는 없어요. 성경을 밖으로 빼고 마가를 안으로 넣어야겠네. 이렇게, 그죠? 자신이 능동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게 되는 수동적인 것으로 자기가 죽은 것과 자기가 예수 생명으로 산 그 능동적인 순종으로 된다고 설명합니다. 요거 여러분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도. 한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섬기는 일을 하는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그것이 된다는 말이죠. 한 사람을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섬기는 것. 한 사람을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섬기는 것. 이것은 모든 피조물을 포함해요. 한 사람이 모든 피조물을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됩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됩니다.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으로 인도함이 예수를 섬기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게 된다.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게. 어린아이를 영접하게 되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 가장 사람들의 가장 끝이 되면 이런 말과 같아요. 이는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행하는 모습을 예수님이 행하는 그 모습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자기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의 모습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말 반복한 것 같은데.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님이 내 몸 안에 내 마음의 주로 자리하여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이 내 몸 안인 내 마음의 주로 자리하여 사는 것이 됩니다. 이와 같은 사람이 주님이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주가 하나님 말씀이 된 사람이 하나님을 주로 고백을 합니다. 만약 자기 마음의 주가 여전히 자기 중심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주님으로 고백한 고백은 그 마음의 주가 하나님 말씀의 뜻이 되었다는 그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여러분 중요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게 되면, 예수를 영접하게 되면 곧 그는 예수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되고, 예수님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은 곧 예수님만을 영접함에서 기인합니다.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죄인을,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죄인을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여기서 하나님 나라, 자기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합니다. 이것이 뭐예요? 물세례예요. 물세례. 마가복음 1장 4절인가요? 예. 예수 그리스도 그 대속의 십자가에 자기가 죽은 것을 믿어야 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자기가 죽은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믿음으로 믿는 자, 자기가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영접이에요. 이는 자기 정욕을 따르는 자기 중심의 마음이 십자가에 죽고 하나님 말씀의 뜻을 그 마음으로 주로 모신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를 영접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사람은 예수를 주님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그 마음이 진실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도구로 사용하여 태초를 회복한 그 섬기는 자로, 태초를 회복한 그 섬기는 자로 있게 됩니다. 이 사람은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됩니다. 나를 영접하게 되는 그것이 아니요. 예수를 영접하면 예수를 영접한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님이 행한 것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육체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이 아니라 성육신하신 하나님을 영접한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육신에 국한된 예수를 영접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걸 다시 생각하면요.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또는 계시하신 그 하나님을 영접함이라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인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뜻은요, 진실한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에요.
이러므로 진실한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되면 그는 믿음의 결국을 이룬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룬 사람입니다. 또 다시 다른 말로 말하면요, 에덴을 회복한 사람이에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사람이에요. 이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뜻인 진실을 회복한 그리스도인은 율법의 규범보다 앞선 하나님 말씀의 뜻을 그 마음에 주로 모셨기에 율법보다 우월한 규범 안에 있게 됩니다. 그냥 규범 안에 수동적으로 수동과 능동 상관없을까? 그냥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을 그 갈라디아서에서 많이 설명을 하죠. 우리가 율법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율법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율법의 범주 안에 들어있는 것보다도 더 큰, 더 상위에 있는 하나님의 뜻에 속해 있는 거죠. 이 말도 여러분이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이걸 이해하면은요, 그 갈라디아서의 왜 무슨 말이 율법을 도대체 그런 말을 다 아는 것이 됩니다. 이러므로 믿음의 결국을 회복한 사람은 율법의 범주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이, 이것을 은혜 안에 있다고, 은혜 안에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러므로 인간의 의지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법이 그 마음의 주로 있게 된 것입니다.
믿음의 결국을 이룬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법이 그 마음의 주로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이죠, 뜻. 이로로 믿는 자 안에는 율법이 왕노릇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하나님 뜻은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율법이라는 것이 주어졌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에 주로 되면 율법은 더 이상 의미가 없죠. 참으로 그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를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육체적인 예수만을 영접한 그것이 아니라 성육신하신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죠. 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면서 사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가 안아달라 팔을 벌리고 다가올 때 그 어린 아이를 품에 안은 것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여기서 영접하는 것은 어린 아이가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어린 아이를 영접하는 것을 보여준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대해 점진적으로 확실한 핵심 단어를 사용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31절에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핵심인 대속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했으며 이제 본절에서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영접하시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 아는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이고, 믿는 자 자기가 십자가에 죽고 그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마가복음 9장 31절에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이죠. 이제 본절에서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다 아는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믿는 것이고, 이는 요 믿는 것은, 요 십자가 부활을 믿는 것은 믿는 자 자기가 십자가에 죽고 그 부활을 믿음으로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37절 제가 번역한 내용은 누구든지 이와 같은 어린아이 이 어린아이 중 하나를 내 이름을 위하여 영접하게 되면 나를 영접하게 된다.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게 되면 나를 영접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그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게 되는 것이다. 어린아이 하나를 <coughs> 영접하면 예수를 영접한 것이다. 그냥 어린아이 하나가 아니에요. 예수 이름을 위하여 예수 이름을 위하여 <coughs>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 된다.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 된다. 예수님은 제자들 모두가 첫째가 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어떤 특정한 능력이나 힘이 강한 사람 혼자서 첫째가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누구든지 첫째가 될 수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첫째는 섬기는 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구를 섬길 것인가? 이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를 예수 이름 안에서 섬기는 것부터, 예수 이름으로 섬기는 것부터 시작된다는 그것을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하여 성장하는 사람을 키우는 일을 향하여 행하는 섬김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요. 미래를 향하여 성장하는 사람을 키우는 일을 행하는 그 섬김을 말합니다. 이 말씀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꼭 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가 가장 큰 자인데 예수를 영접함이 하나님을 영접함이고 어린아이 하나를 예수 이름으로 영접함이 예수를 영접함이니 함이니 섬기는 자는 곧 가장 큰 자란 말입니다. 이는 어린아이가 되어 섬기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가장 멋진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돕는 그 섬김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해서요. 33절에 37절은 첫째가 되려면 모두 끝이 되어 명령을 수행하라 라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